지금은 기도로 예배를 준비하는 시간입니다. 활공교회는 매주 주일 10시 라이브로 진행이 됩니다. 잠시 기도로 준비를 해 주시고요. 사도신경 말씀으로 <clears throat> 신앙 고백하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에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제342장 너 시험을 당해 입니다. 342장 너 시험을 당해입니다. 너 시험을 당해 잊지 말고 너 용기를 다해 물리치라. 너 시험을 이겨 내 힘을 얻고 주 예수를 믿어 늘 승리하라. 우리 구주의 인과 그의 위로를 빌라 주님 내 편에 서서 항상 도우시리. 내 친구를 장가 택하고 너네 상가를 조심하라. 너의 힘을 다해 응성하고 온 정성을 다해 봉사하라. 우리 구주의 인과 그의 위로를 빌라 주님 내 편에 서서 항상 도우시리.
잘 이기는 자는 상 받으리니 너 낙심치 말고 늘 전진하라. 내 구세주 예수 임재시리니 주 예수를 믿어 늘 승리하라. 우리 구주의 인과 그의 위로를 빌라 주님 내 편에 서서 항상 도우시리. 자, 오늘 성경 말씀 마가복음 13장 9에서 13절까지 두 번 읽고 기도하겠습니다. 너희는 스스로 조심하라. 사람들이 너희를 공회에 넘겨주겠고 너희를 회당에서 매질하겠으며 나로 말미암아 너희가 권력자들과 임금들 앞에 서리니 이는 그들에게 증거가 되려 함이라. 또 복음이 먼저 만국에 전파되어야 할 것이니라. 사람들이 너희를 끌어다가 넘겨줄 때에 무슨 말을 할까 미리 염려하지 말고 무엇이든지 그때에 너에게 주시는 그 말을 하라. 말하는 이는 너희가 아니요 성령이시니라. 형제가 형제를, 아버지가 자식을 죽는 데에 내주며 자식들이 부모를 대적하여 죽게 하리라. 또 너희가 내 이름으로 말미암아 모든 사람에게 미움을 받을 것이나 끝까지 견디는 자는 구원을 받으리라. 하나님 아버지, 늘 하나님을 찬양을 통해서도 주님을 시인하게 하여 주시고 사람들에게 고백을 하게 인도하여 주시는 주님 감사합니다. 마음껏 주님을 찬양하고 고백하여도 해를 받지 아니하는 이 넉넉하고 좋은 평안의 이 한국 땅을 또 허락하여 주시고 많은 사람들에게 주님을 전하게 하심도 감사를 드리옵나이다. 주여, 조금만 넘어가면 북한이라는 곳은 하나님을 시인하는 자를 바로 학살해버리는 그러한 너무나도 위험한 곳입니다. 그들이 속히 변화가 되게 하여 주시고 그들을 시인하지 못하게 하는 사탄의 모든 세력으로부터 주님께서 주님을 시인하는 지하 그 교회들을 보호하여 주시고 그 환란을 일기하는 그런 모든 정치적인 악한 세력들이 속히 수그러질 수 있도록 은총을 내려 주시옵소서. 특히 무안공항 참사로 인해서 많은 사람들이 상심한 가운데 있고 우리들이 삶을 살아가면서 고난과 여러 가지 역경도 있사오니 크고 작은 모든 고난들을 다 이겨낼 수 있게 해주시고 너무 낙심하여 자신의 목숨을 또 버리라는 그런 어리석은 자들 또한 있지 아니하도록 능히 환난을 이겨낼 수 있는 즐거움의 성령을 불어내어 주셔서 상심한 유족들에게 위로와 새 힘과 영혼 중에 모든 쓸 것을 더욱 채워 주시옵기를 소원하옵나이다. 주여, 우리도 나아갈 때에 그런 참사에 도움을 준 자, 도움을 되지 않는 자 여러 사람들이 있습니다. 정치적으로 그들을 또 빛과 소금이 되어 비판할 수 있으나 너무나 심하게 그들을 또 욕해서는 아니 될 것입니다. 그래도 판단하는 우리들의 잘못된 생각들을 또 용서하여 주시오며 이 기회로 말미암아 비리의 세력과 부패된 것들을 바로 잡을 수 있는 선한 합력과의 선을 이루는 계기가 되게 하여 주셔서 다시는 무한 참사가 일어나지 아니하도록 여수와 그 전남 지방과 우리나라와 전 세계에 좋은 교훈이 될 수 있는 기회만이 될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또 잘못된 세력들을 뿌리채 카르텔과 모든 비리와 부패 등이 척결되어지는 선한 계기만이 될 수 있도록 도와 이끌어 주시옵기를 소원하옵나이다. 오늘도 하나님께 주시고자 하는 귀한 은혜를 나누는 축복의 시간 되게 할 줄 믿사옵고 우리 주 나갈 때 우리 부족함 다 용서해 주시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곡히 기도 올리옵나이다. 아멘. 자, 오늘 좀 읽어보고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의 손은 하나님을 시인 전하는 자를 보호하시고 하나님의 손은 자신의 자녀를 천국으로 이끄십니다. 자, 그리고 관련된 구절 오른쪽 저 그림을 보면 시온을 미워하는 자들, 등에 박가는 자들, 괴롭히는 자들, 악인들. 제가 성경 읽을 때 등에 박가는 자들이라고 했는데 이게 무슨 의미인지를 제가 잘 몰랐는데 저 그림이나 이런 오늘 본문을 봤을 때에 그걸 좀 이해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저 왼쪽에는 교회죠. 교회 모습. 괴롭힘 당하는 자, 성도들, 등에 고난이 있는 자, 등에 고난한 자 있는 자는 박가는 자들에 의해서 그 등에 고난이 있는 것이죠. 관련 구절 보겠습니다. 박가는 자들이 내 등을 갈아 그 고랑을 길게 지었도다. 여호와께서는 의로우시 악인들의 줄을 끊으셨도다. 십자가로 가정이고요. 무릇 시온을 미워하는 자들은 수치를 당하여 물러갈지어다. 이렇게 교회를 담장을 지으셔서, 담장 같아요. 오른쪽 그림은 그 하나님의 손이 그런 고난당하는 자들로부터 보호하여 주시고, 그리고 하나님은 이렇게 하나님을 고난 가운데서도 시인하는 자들을 천국으로 이끌어 주신다라는 것이죠. 이게 내가 얘기 앞으로 전개할 그런 스토리를 보면 천국 갈 자격이 주어진다라는 것이죠. 남자로서 또 여성으로서 이 사회에서 어떤 역할을 감당하기 위해서는 항상 시험이 주어져요. 남자들은 뭐 큰 예를 들자면 군대 그 고난을 통해서 고통을 당하면은 그 이웃들의 고통과 어려움과 그런 처지를 봤을 때에 내 고통이 떠오르게 되겠죠. 그래서 그들을 도와줄 수 있고 이해해 줄 수 있고 동병상련이 되는 것이죠. 여성들도 마찬가지예요. 꼭 뭐 아기 낳는 것이 아니라도 살아가면서 아기를 키우고 그 기저귀 똥기저귀 갈아주고 하는 그런 많은 어려움이 있지 않습니까? 남의 뭐 뒷바라지까지 해주는 거, 아기 뒷바라지 해주는 거, 그런 고난을 당하면서 또 이웃이 그 비슷한 고난과 어려움을 당할 때에 그들의 마음을 또 공감할 수가 있는 것이죠. 공감이 있을 때에 그들을 도와줄 수 있는 그런 마음이 강해지고 확고해지게 우리 마음에 새겨졌을 때 우리는 사회의 여성으로서 남성으로서 사회인으로서 그 역할을 감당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자격이 주어지기 위해서는 고난이 항상 따라지게 된다는 것이죠. 그래서 하나님의 손은 우리를 물론 시험 가운데에도 내버려 두시지만 그 훈련 가운데 자격을 주셔서 천국의 자녀로서 연단을 하신다는 것이죠. 늘 하나님을 우리는 그러함으로 하나님의 보호하심이 있으므로 날마다 주님을 시인하고 연단받아서 천국의 자녀로서 천국 들어갈 자격을 얻는 자가 되어야 할 것입니다. 오른쪽 담벼락 오른쪽에 보면은 그 담벼락을 넘지 못하는 것을 볼 수가 있어요. 천국 집에 입성하기 위해서는 자격이 주어져야 한다라는 것이죠. 그 환난 속에. 자, 오늘 문맥 읽기를 먼저 하고 그 말씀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문맥 읽기는 그 오늘 본문에 관련된 구절인 것이죠. 오늘 본문만 보는 것이 아니고 성경 전체를 봐서 문맥을 짚기 위해서 이것을 읽는 것입니다.
자, 1번 구원을 위한 인내. 1번 신앙 때문에 심원을 받는다. 출애굽기 3장 출애굽기 내가 말하였거니와 내가 너희를 애굽의 고난 중에서 인도하여 내어 젖과 꿀이 흐르는 땅 곧 가나안 족속, 헷 족속, 아모리 족속, 브리스 족속, 히위 족속, 여부스 족속의 땅으로 올라가게 하리라 하셨다면 누가복음 그리스도가 이런 고난을 받고 자기의 영광에 들어가야 할 것이 아니냐 하시고 로마서 생각컨대 현재 고난은 우리 장차 우리에게 나타날 영광과 비교할 수 없도다. 주품이 주석을 봅니다. 여러분, 고난의 이유에 대해 쉽게 생각하여 보았나요? 이는 쉽게 말해서 자격을 위한 것입니다. 남자의 자격이라면 군대에서 고난이지요. 그 고난 속에 사람이 조주한 것을 압니다. 여러 심리적, 육체적 고통 속에 이웃이 그러한 고통에 들어갈 때 그 심정을 이해하기에 그와 마음을 같이 하고 나누며 도움을 줄 수 있는 공감이 가는 것입니다. 여자들도 아이를 낳고 양육할 때에 그 고통을 알기에 이웃의 아픔을 이해하고 여자의 자격이 주어지는 것입니다. 뭐 군대 안 갔다고 아이 안 낳았다고 자기가 자격이 주어지지 않았다 낙심하지 마십시오. 이런 방법 외에 나만의 하나님의 주신 자격을 부어받기 위한 고뇌가 각자의 방법으로 하나님이 주시리라 여겨집니다. 그럼 최고의 자격은 무엇일까요? 바로 천국 하나님의 자녀의 자격이 주어지는 것입니다. 이 자격을 위해서 주님을 시인하고 전하고 주님의 말씀대로 살아가고 이를 죽을 때까지 인내하여야 그 자격이 주어짐을 알 수 있습니다. 천국의 집을 방문하고 자녀가 되어진다는 것. 여러분 친구를 집에 초대하신 적 있나요? 또는 함께 식사하신 적이 있나요? 그와 대화하고 그를 이해하고 그를 제대로 안 후에 초대를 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사기방 같은 사람을 집에 들일 수는 없는 것입니다. 그러하기에 우리 하나님은 천국의 자신의 집에 초대하기 위해 고난이라는 시험을 주시는 것입니다. 그 시험 속에 하나님을 무시하고 부인하고 욕하고 달아난다면 당연히 하나님의 집에는 초대받지 못할 것입니다. 띄어쓰기 약간 잘못한 것 같아요. 예, 하고요. 그럼 쉽게 천국의 길은 해답이 나오는 것입니다. 왜 하나님 믿는데 저런 환란이 심해? 왜 망해? 왜 집안에 사고로 죽어? 이런 시험 누구나 당하는 것이고 성도도 당하는 것입니다. 그 가운데 천국 갈 자격이 안 되는 자는 하나님을 부인하는 것이며 그 가운데 끝까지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는 천국의 초대를 받는 것입니다. 믿는다면서 왜 망해? 저런 하나님 안 믿는다는 사람들의 말은 꼭 나오기 마련이고 그건 자주 겪는 일상의 시험일 뿐입니다.
자, 2번 견디는 자가 구원을 받는다. 마태복음 내가 진실로 너에게 이르노니 심판날에 소돔과 고모라 땅이 그 성보다 견디기 쉬우리라. 고린도전서 모든 것을 참으며 모든 것을 믿으며 모든 것을 바라며 모든 것을 견디느니라. 골로새서 그의 영광의 힘을 따라 모든 능력으로 능하게 하시며 기쁨으로 모든 견딤과 오래 참음에 이르게 하시고. 기쁨이죠. 시험에 성공하지 못하는 자는 소돔과 고모라보다 더한 고통이 따를 것을 선포하십니다. 유황이 온몸에 달라붙어 그것이 영원한 것입니다. 제가 중학교 때 화학실에서 실험을 하는 경우가 있었습니다. 당시 제 짝이 워낙 말이 많고 장난이 심해서 유황을 잘못 건드려 손에 붙은 적이 있습니다. 그 친구가 아무리 손을 털어도 그 유황은 떨어지지 않고 그의 손에 붙어 타들어갔고 손이 익어가고 있었습니다. 그는 선생님 눈에 띄지 않으려 손을 감추려 했지만 손은 계속 타들어갔습니다. 양은 많지 않아 손에 작은 일부만 흉터가 남았겠지만 참으로 무서운 경험입니다. 그러나 지옥은 전신이 그러한 유황에 타들어가고 영원히 화학적 고통을 받으며 물리적으로 그 몸은 녹아 사라지지 않고 유지가 되는 곳이 지옥이라는 곳입니다. 불이 그냥 그 지독한 유황불이라는 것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자신의 주인 창조주 하나님을 부인하고 쉽게 욕을 하고 당하는데 겁대가리가 없는 것입니다. 여러분이 자신을 위한 도구를 만들고 그 도구가 아무 소용이 없고 나를 오히려 해치려 하면 그 도구는 갈아서 불에 녹여 태우든 그건 제작자의 고유 권한과 자유인 것입니다. 기회를 주어도 소용이 없으면 그리하는 것을 누가 나쁜 사람이라 하겠습니까? 우리는 하나님께 이러한 하나님 부인의 시험을 이겨내도록 하나님의 힘을 날마다 간구하여야 합니다. 그 힘의 강력은 기쁨과 오래 참음으로 마침내 승리할 수 있는 환경과 자신감과 성령 하나님의 도움과 천사를 보내 도우셔 이기게 하십니다. 우리 힘으로는 불가능하기에 날마다 성경을 읽고 기도하고 전하고 말씀대로 사는 것이 비결입니다. 그리고 물질과 시간과 음식의 십일조를 드리십시오. 물질은 자신의 교회나 이웃의 교회에 구제단체에 기부하시고, 시간은 성경 읽고 기도하는 시간을 늘리시고, 음식은 일주일에 하루 하는 금식입니다. 연속 아침 금식같이 딴따라 금식은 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굶는 거죠. 그건 금식이 아니고. 자, 늦게까지 놀다가 아침에 게을러서 늦잠 자서 난 12시에 일어나 아침 금식했다라는 그런 게을러 터진 금식은 배나 더 나오고 건강만 해칠 따름입니다. 일주일에 한번 온전한 금식을 해보세요. 아침, 점심, 저녁 아니면 저녁, 아침, 점심이든 이렇게 연속성을 가져야 의학적으로도 세포가 자신을 비우고 깨끗한 세포를 형성한다 합니다. 아침마다 하는 게으른 금식은 건강도 해치고 비만해지고 밤에 배고파 저녁밥이나 더 먹어 과식하다 잠도 안 오고 몸은 더 피곤해지고 하나님보다는 자기 만족적인 편의주의적 금식인 것입니다.
온전한 11조의 정신과 같이 온전한 금식을 드리십시오. 그리고 시간의 11조로서 유튜브나 성경 앱으로 귀한 목사님들의 설교나 성경을 하루 1시간 이상씩 들으십시오. 3번 고난을 받아도 복음은 전파된다. 시편 주여 내 입술을 열어주소서 내 입이 주를 찬송하여 전파하리이다. 마태복음 예수께서 온 갈릴리에 두루 다니사 그들의 회당에서 가르치시며 천국 복음을 전파하시며 백성 중에 모든 병과 모든 약한 것을 고치시니. 빌립보서 어떤 이들은 투기와 분쟁으로 어떤 이들은 착한 뜻으로 그리스도를 전파하나니. 주품이 주를 읽습니다. 우리는 복음을 전할 때에 모든 병과 모든 약한 것을 고치는 권능을 예수님의 이름으로 행할 수 있도록 이웃을 도우며 나아가야 합니다. 이와 같은 행위는 크리스천의 모든 생활이 얼마나 성실해야 함을 알 수 있습니다. 제가 요즘 코인 얘기를 하는데 이것은 영혼육의 육이 도움이 되라는 의미에서 말하기도 하는 것입니다. 궁핍하여 사는 것도 약한 것이고 좋은 코인 하나 투자하며 궁핍함도 벗어나라는 것입니다. 그 중에 오류도 있었을 것입니다. MSTX 마이크셀러 같은 사기꾼 투자에게는 굉장히 위험한 일입니다. 이를 사과드리오며 요즘은 저런 사기꾼에게 간접 투자를 하는 것이 아닌 직접 비트코인이나 리플에 투자하는 시대가 되었습니다. 여러 헷갈리는 코인 얘기하는 것보다 무조건 리플만 직접 투자하십시오. 여기서 긴 이야기는 못하고 리플 빅뱅이라는 단어를 치시면 이분 저자 이야기를 들으시면 대부분 공감을 하실 것입니다. 리플은 바바방가 할머니의 예언, 시간여행자의 예언, 저는 브랜든 빅스 목사님의 예언, 리플 빅뱅이라는 현실적인 저자의 조언, 화폐전쟁이라는 저자의 조언 등 뛰어난 많은 분들이 엄청나게 확실한 조언과 예언의 말들이 오갑니다. 모든 주관적 객관적 사실들이 지금의 리플이 비트코인으로 피자 두 판을 사던 시절이 다시 오고 있다 합니다. 1코인이 500원인 시절 여러 개의 비트코인으로 피자를 샀는데 또 어떤 정확히 모르지만 뭐 몇 코인에 피자를 하나 사는지 피자 몇 개 사는지 모르겠어요. 여튼 그 1 비트코인이 지금 1억 4천만 원이 되었습니다. 마찬가지로 지금 1 리플이 전에 500원 하던 것이 지금은 3,500원이 되었고 이후 1천만 원까지 간다는 것이 많은 분들의 분석입니다. 대부의 전환이 있을 것이라 예상이 됩니다. 물론 비트코인도 오르겠지만 이는 14년 이상 우려먹어 더 올라봤자 더디게 오르게 되는 것입니다. 이제는 시대의 변화를 빨리 인지해야 합니다. 25년은 2025년이죠. 25년은 리플의 매직기이고 26년에 이 코인은 어탕이고 합니다. 등극하여 리플의 세계적인 인식기이고 2030년까지는 세계의 통화로서의 기능을 크게 할 걸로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코인 얘기하면 더 구독하시는 분이 계시고 오히려 구독 취소하시는 분이 있는데, 저는 구원이라는 것은 영혼육의 구원이 있고 여기서 육은 물질적인 축복도 포함이 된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이 육적인 면은 다 악하다. 부인하는 자들이 영지주의 이단이라 합니다. 구독을 취소하셔도 상관은 없습니다. 하지만 우리 현실을 볼 때에 하나님을 부인하는 북한과 이슬람과 인도가 얼마나 빈약하고 하나님을 시인하는 미국과 한국 유럽이 얼마나 부한 것을 간과해서는 아니 될 것입니다. 욕심이 과해 셀러 같은 사기꾼, 회사 주식을 사서 비트코인을 사서 주주는 망하고 자신은 부해지는 천국 우스꽝스러운 상황. 사기꾼을 만나는 것도 비극이긴 하지만 적당한 청부사상을 통해 부하고 이웃을 구제하고 나누는 삶도 청빈사상과 함께 더불어 가져야 할 크리스찬의 경제관념의 옳은 자세가 아닌가 합니다. 자, 기도하고 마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날마다 즐겁게 주님을 시인하며 전하여 열매를 맺는 삶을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물질적인 면에서도 탐욕을 부리지 않는 가운데 날마다 교만하지 않게 일용할 모든 쓸 것을 주심을 감사드립니다. 너무 많아 자만하지 않도록 과한 재물은 낭패를 보게 하심도 감사를 드립니다. 하나님께서 주시고자 하는 소명, 우리의 나의 의가 아닌 하나님의 뜻을, 하나님의 의를 다 이루어 주시옵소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광고는 없고요. 주기도문으로 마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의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